한진중공업, HJ중공업의 주가가 매수 신호 세 차례 들어오면서 세력들의 강한 매집이 이어지고 주가 상승이 강하게 이루어지는 모습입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한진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조선 관련해 가지고 미국이 요번에 한국, 우리나라와 관세 협상을 진행하게 되면서 조선 관련해 가지고 카드로 지금 관세를 십오 퍼센트로 고정을 시켰고, 이에 따라서 우리는 조선 관련한 도움을 반드시 줘야만 하는 상황입니다. 우리나라 특유의 어떤 한다고 했다가 발 빼버리는 이런 상황이 일어날 수가 없기 때문에 한동안 주도주의 흐름이 지속적으로 진행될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 전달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면 주봉 차트 한번 볼게요. 한진중공업 차트 이렇게 크게 늘려보시면 많이 오른 것 같지만 여러분들 월봉 차트로 해서 봤을 때 정말 오랜 시간 동안 떨어져 내렸고 영광의 역사를 다시 써나가는 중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본격적인 상승 출발이 나오고 있는 구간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대표적인 예시로 여러분들 두산 에너빌리티 한번 볼게요. 원전 대장주죠. 얘도 여러분들 보세요. 엄청나게 원래 떨어졌었어요. 이거 지금 여기 상승 분량을 빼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보시면은 아, 미래가 보이죠? 아직 압도적 상승이 눈앞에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HJ중공업, 한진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은 미국과 이 조선협력 기대감, 아, 지금 마스가, 마스가 요거 수혜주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인데, 여러분들이 결국에 생각하셔야 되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게 두 가지 생각을 더 해주셔야 돼요. 첫 번째로는 조선 산업이라는 거는 이제 시작이라는 거. 요러한 부분들이 이제 시작되어서 돈, 즉 실적으로 반영되는 게 이제 시작된다라는 겁니다. 아까 두산 에너빌리티 보여드렸지만 이제부터 상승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라는 거고, 여기 이제 추가적으로 한 가지 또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 게 이제 조만간 조선 이티에프도 만든다라고 해요. 그러면 여러분들 수급이 더 강하게 쏠려 들어오게 되겠죠. 그럼 지금 요 정도의 주가 상승이 우스운 상황이 될 수 있다라는 거고, 자, 그에 따라서 우리는 조선 협력을 통해서 계속해서 벌어들일 돈, 이걸 바탕으로 만들어지는 실적, 이 실적을 바탕으로 형성되는 적정 가격, 이걸 꾸준하게 체크해 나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단순하게 제가 이거 적정 가격 계산해 드리는 게 아니라 항상 여러분들이 스스로 계산하실 수 있게끔 저랑 같이 계산을 좀 해보시고 그 다음 차트 대응 어떻게 하는 게 좋은지 이야기를 좀 이어나갑시다. 바로 이게 제가 만든 가치평가하는 엑셀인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여기에다 종목명을 검색하시면 돼요. 삼성전자를 볼게요. 그 다음에 검색 버튼 누르시고 확인 버튼 차례로 누르시면은 오 초 만에 가치평가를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를 저작권자로 적어 놓았고요. 여러분들은 확인 버튼 한번 누르시고 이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은 여러분들 현재 삼성전자의 주가 대비해서 고평가되어 있는지 저평가되어 있는지 상태를 알려주고요. 지금 고평가되어 있는 적정 가격, 이 종목의 적정 가치를 판단해 보니까 삼성전자는 현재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분명히 강력한 호재 한 발이 나와 주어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실적이 애매하거나 적자인 기업들은 다른 가치평가 모델로 계산이 되어서 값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들이 이걸로 종목 몇 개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서 공부 정말 조금만 해보시면 주식이 금방 감이 잡히실 겁니다. 자, 우리 메디포스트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역시나 검색 버튼 누르시고 삼 초만 기다리시면 이렇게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 저작권자 이렇게 알림이 나오고요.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적정 주가가 만 육천칠백칠십이 원이라고 나오네요. 자, 차트를 한번 볼까요? 메디포스트가 이십사 년도 십이월 십육일 날 만 오천백팔십 원을 달성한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들이 이거 엑셀 가지고 메디포스트 검색해서 엔터 한번 치고 오 초만 기다리셨으면 이 매수 신호 기점으로 해서 백삼십사 퍼센트라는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에이, 이거 그냥 다 지나가고 얘기하는 거 아니냐. 그리고 왜 또 하필이면 이때가 기점이냐. 그냥 아무거나 찍은 거 아니냐. 여러분들 제 채널 들어오셔서 이렇게 메디포스트 영상 검색해 보시면은 제가 두 달 전에 여러분들께 손목을 걸겠다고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린 영상이 있어요. 이 영상 보시면 자 보세요. 시월 십육일, 시월 십육일에 제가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을 드려놨다라는 겁니다. 시월 십육일이라 하면 요 매수 신호가 들어온 캔들 바로 다음 날짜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가치평가 돌려보고 타점 신호 뜨고 다음날 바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려드린 겁니다. 구독 누르셔야 되겠죠? 근데 제가 모든 종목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전부 올려드릴 수는 없으니까 이 엑셀 파일, 요 엑셀 파일을 여러분들께 전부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엑셀 파일 위쪽에 저작권자로 제 핸드폰 번호를 적어 놓았는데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적정 주가, 적정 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답장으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바로 전달드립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만 누르시고 제 채널 사랑해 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적정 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실 거고, 이러한 계산으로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아 나가시면 주식하시기가 상당히 수월해질 겁니다. 어 근데 나는 타점 같은 거 잘 못 잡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타점도 쉽게 잡을 수 있게끔 지표도 설정을 해 두었죠. 아까 메디포스트 첫 번째 업로드 날짜가 언제라고 말씀을 드렸죠?
시월 십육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하루 전에 이렇게 타점이 딱 떠줬는데, 아, 나는 가치평가 같은 건 필요 없고 그냥 타점만 잡으면 된다. 어차피 테마주 위주로 주식해서 실적 같은 건 상관없다. 나는 차트로만 주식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지표를 활용하시면 되겠죠. 예를 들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수 신호 세 번 들어와 주면서 주가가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이고요. 경남스틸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주가 상승해주는 모습이고요. 에스오에스랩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들어오면서 강하게 상승을 보여줍니다. 다 타점 잡아줍니다. 물론 어느 정도 차트를 볼 줄 아시는 분이 쓰셔야 호랑이가 날개를 단 격이 될 겁니다. 역시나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 여기다가 타점 포착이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이 지표 또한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 드릴 겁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드릴 거고, 요청을 하셨는데 제가 이십사 시간 이내에 이 지표 그리고 엑셀 파일 전달 드리지 않는다. 그대로 일일이 버튼을 누르시고 저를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 드립니다. 실제로 제 채널 들어오셔서 이 게시물 탭을 클릭해 보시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트리니티 증권티비 채널은 정말 투명한 채널이다 하고 여덟 달 전부터 삼백삼십육 분이 댓글을 통해 트리니티 증권티비의 투명성을 입증해 주시고 계십니다. 이 삼백삼십육 분이 뭐라고 댓글을 남겨주시면서 증명을 해 주시느냐, 연락을 남기니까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백 퍼센트 무료로 자료를 전달해 주더라, 다른 유튜브들과는 차원이 다르더라 라고 댓글로 증명을 해주시고 계시죠. 다른 채널들은 사실 연락 남기면 문자 주겠네, 수익 내주겠네, 텔레그램방 들어가게 해주겠네, 자료 보내주겠네 난리난리 호들갑을 떨어버리는데 몇 날 며칠 몇 개월이 지나도 답장조차 없거니와 연락 오게 되면 돈 달라고 하는 애들이 부지기수인데 트리니티 증권티비 채널은 그런 게 없더라. 연락 남기자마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백 퍼센트 무료로 자료를 전달해 주시더라 라면서 저의 진정성을 느끼신 분들이 연락을 남기시고, 그리고 무료로 자료를 받아가신 다음에 댓글로 제 채널의 투명성을 입증해 주시는 거죠. 이 진정성과 투명성의 선순환 과정 속에서 만 명, 이만 명, 십만 명 구독자를 달성하고 선한 영향력을 미쳐나가는 게 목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고, 저는 이제 주식으로 돈 벌 만큼 벌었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 이렇게 이제는 명성을 얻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진정성, 투명성 강조할 수 있게 댓글과 구독 버튼 많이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으로 대응 가능하시게끔 일목균형표 추가해서 대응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전환선 구간 이 자리는 지지를 해주어야 단기적으로 빠른 상승이 가능하다라는 이야기를 전달드리고요. 이 빨간 구름 하방으로 이탈 절대 금지라고 이야기 드립니다.
아, 이렇게 이야기 드리면 여러분들 아마 스스로 대응 가능하실 거예요. 중기적인 스윙 부분으로도 스스로 대응 가능하실 거기 때문에 이렇게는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면 어 뭐야, 나 그럼 언제 팔아야 되는데? 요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엑셀을 통해서 꾸준하게 적정 가격 확인하시고 overshooting 되는 구간이 어딘지 꼭 확인하시기 바라는데, 사실 이 지금 요거 딱 보셔도 변동성이 너무 큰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거는 좀 실시간적인 대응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혼자 대응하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오칠사일 칠사공 번호로 HJ중공업 대응 이렇게 문자 연락을 남기시면 각각의 평균 단가와 목표하시는 바에 따른 대응 가능하시게끔 텔레그램방 초대를 통해 조치될 수 있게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그래도 영상을 너무 늦게 봐서 내가 지금 이렇게 대응해도 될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과거로 시점을 돌려서 제가 영상 찍는 시점으로 오실 순 없겠지만 용기와 결단력, 행동력만 가지시면 현재와 미래는 전부 바꿀 수가 있습니다. 연락만 남기시면 동일한 조치 통해 도움될 수 있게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 연락하셔서 반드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